또 달래.
또 또 먹어.
어머나, 맛있나 보다.
아이고, 잘 먹네. <laughs> 빠는 것보다 나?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맛있어. 구득해. 아이고, 세상에, 우리 강아지가 그렇게 맛있구나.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빨리 줄게, 빨리 줄게. 알았어, 알았어. 거기 있어.
자, 어. 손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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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마
봐라, 봐라.
오!
쭈쭈쭈쭈쭈쭈쭈.
오!
오이 그리 그리니까 너무나 잘해요.
아이고, 잘해라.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세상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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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이모도 먹어.
이모도 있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이고, 이렇게 사람 좋아. 아이고, 그래 좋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그래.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오늘은 아주 그냥 좋아 죽겠네.
아이고,
아이고, 너무
내려놔.
좋아라.
아이고, 또 빼면 안 되지.
내려놓고 밥 잡숴놓고 그냥 저기 남았으니까
아이고, 좋아.
그거 한 시간은 못 가.
간다고.
갈 수 있어.
오늘 밥, 밥 먹어 그냥.
얘기 안 와봐. 근데 방금만 먹게. 어이, 우리 그린이.
에이.
둥기둥기둥기.
지네 이모 줘 갔다가.
야, 그린아, 거기가 아늑하지? 땅바닥보다. 응? 거기 가면 떨어져요. 아유, 그랬어. 아이고, 잘 있어, 앉아. <laughs> 너 혼자 앉아봐. 아우, 그랬어. 그러니까 얼마나 버티나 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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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저앉았네. 음, 어떻게 하려고? 내려오려고? 으쌰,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으쌰, 좀 봐, 으쌰. 이것 때문에 못, 못하는구나. 아이고, 뭐 이렇게 좋아?
너는 시냇가에 <laughs> 좀 불러주시길 바랍니다. 손을 내미시고 축복하겠습니다. 엄마 주길.
없냐?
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 어쩜 이렇게 멋있는 이름이 있나요? 이 아이가 웃음과 미소로 세상을 바라보며 냉담해져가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평강과 구원 역사를 증명하며 살아가는 멋진 아들 그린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이를 하나님의 자녀로 잘 키워서 하나님이 쓰고자 하실 때에 하나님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는 멋진 가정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잘 견뎌준 그린이 위해서 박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 오. 응? 그린이 얘기해봐. 와.
얼마나 귀엽다. 아우고 맛있다요. 꼬꾸. <laughs> 아우, 맛있다. 비행기, 비행기 놀이지, 그치?
김그린, 김그린, 그린, 그린, 까끄, 까끄, <laughs> 까끄.
어, 혼절할 뻔했습니다.
아유, 진짜 애썼네.
어, 아니, 그 엔진 오일은 잘 갈았어요?
엔진을 잘 갈았죠. 따뜻한 마음을 달래기 위한 그런 나의.
으아, 으아. 양말 먹지 마, 그린아. 이, 간질, 간질, 간질. 발바닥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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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어. 아우, 이뻐라. 그랬다. 이뻐라, 우리 애들. 아이, 착해, 우리 동솔이. 너무너무 착해요. 하지마, 그린. 조심히 해. 아, 예쁘다 해야지. 아, 예쁘다. <laughs> 어우, 잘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우, 잘하네. 하나, 둘. 아우, 잘하네. 하나, 둘. 아우, 잘하네. 음. 동.
아이, 딱빵 가지러 오세요. 딱빵 먹으러 오세요. 아이, 잘했네. 그린 여기 딱빵, 딱빵. 아, 맛있게 먹어요. 아, 맛있다. 아, 맛있어, 우리 그린이. 떡빵 너무 맛있다. 아, 맛있네. 그렇게 맛있어. 아이, 맛있다. 생애 처음으로 감자전 먹어요. 들기름에 부친 감자전 너무 맛있대요. 냠냠냠냠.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다. <laughs> 다 먹었어요? 음. 아이, 맛있다. <laughs> 까꾸. 김그린. 까꾸. 아이, 잘하네. 아이, 예뻐라. 응, 그러, 그러게. 아이, 잘하네. 문 닫으세요. 문 닫아주세요. 음. 아이, 맛있죠. 아이, 맛있죠. 아이, 맛있다. 우리 그린이. 아이, 맛있다. 이거는, 이거는.
이거 또 줘요? 너무 맛있어요? 우리 그린이가 아. 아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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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봐. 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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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봐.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오, 오. 아이고 잘하네.
지금 불안해가지고. 아침에 여덟 시 반 비행기로 포항 갈 거야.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 아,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우와, 잘한다. 엄마한테 오세요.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다 왔어요? 그린아, 우리 목동 할머니 댁에 갔다가 내일은 포항 가지요. 우리 그린이 출발 준비 됐어요? 김그린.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칠월달 주제는 예수님이 내가 가진 것으로 섬기는 제자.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잘했습니다. 아이,
우와, 난다, 난다.
음,
뭐 어떤 맛이야?
그
준비 다 됐어요? 김그린 출발할까요?
그런데 그 상품을 들어오는 실크로드가 막혀. 근데 이 세 척의 배 모두 그 내부 상황이 정말 끔찍했다고. 거의 한 달이 이제 넘고 굉장히 좋지 않은 환경 속에서 선원들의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심란하겠죠.
어깨가 더워. 아, 여기다.
약간 공산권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된 십 년, 이십 년밖에 안 된 그런 곳이. 어제 송민규는 어제도 못 하던데.
어제 송민규는 어제도 못 하던데.
다 왔어? 아, 할머니랑 얘기하면서 같이 가자.
어, 우리 그린이.
놀아, 또 놀아, 하진이랑.
왔어요.
그리고 먹으면서 데이터 옮겨놓게.
공그린 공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거 만든 건가 봐. 만들지 여기.
가까이 보세요. 가까이 가까이. 와.
인간 냄새나.
선미 이모가 언니가 저렇게 잘 먹는 빙그린을 감당하려면 석류 콜라겐이 가격이 좀 떨어져갖고 석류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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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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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고개 든다, 고개 더.
고개 고개 못 넣어, 못 넣어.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아유, 우리 아이고.
보여? 보여? 그린이 보여? 어? 저기 사고 났어.
또 올게요. 안녕.
얘 먹느라. 창문 닫아주세요, 그린이.